루트 2, 2루트 2인 두 변과 끼인 각의 코사인 값이 4분의 1인 평행사변형에 대해서 OA 벡터를 A 벡터, OB를 B 벡터로 할 경우 A 벡터의 실수배, B 벡터의 실수배를 한 벡터, 두 벡터의 1차 결합으로 표현됐다라고 표현합니다. 그러한 OP 벡터와 B 벡터, 그 다음에 이거를 OP-OB, 그리고 이거는 BC는 A 벡터 내적했을 때 이거로부터 특정한 정보를 찾아놔야 된다. 자, 그러면은 OP 벡터에다가 B 벡터 내적하고 OP-B죠. 그래서 OP-B라는 표현 여기서 그게 반영된 거고요. 그리고 여기는 BC는 A 벡터 내적하는데 AB 내적하게 되면은 루트 2, 2루트 2, 코사인 4분의 1 하면 1이라는 거 알 수 있으니까, 그래서 내적하면 1이니까 S, 그 다음에 크기가 2루트 2니까 8B, 그 다음에 루트 2니까 2S, 1이니까 해서 S와 T 간의 관계를 찾게 되면 OP 벡터에서 여기 S, 여기 3T 있으니까 3T 빼고 3으로 나눠주면 결국 A 벡터와 3분의 B 벡터의 종점을 연결한 선분이 OP가 존재할 영역이다. 이렇게 하면 쉽게 잡아낼 수 있고요. 1차 결합을 안 쓰고 그냥 해보면 OP 여기 있죠. 1차 결합을 안 쓰고 하려면 OP, OB, 그 다음에 OP-OB, OP-OB, 그리고 A 벡터 내적한다고 했을 때 OP 벡터는 A, B 벡터의 합, A, B 벡터의 합인 OC 쪽으로 가게 되고, OC 쪽으로 가게 되고, 그 다음에 AB 내적은 1이니까 3. 자, 이제 OC 길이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자, 요 점 B라는 데서 수선을 내리면 정확하게 2 루트 2의 4분의 1이니까 2분의 루트 2 중점이 되고, 중점 중점 2분의 루트 2, 2분의 루트 2의 3, 그리고 여긴 2분의 루트 2의 루트 15. 그렇게 해서 여기 길이를 구해보면 2 루트 3이 나오는데, 이 2 루트 3 방향으로 정상된 값이 3이 되려면 2분의 루트 3이 돼야 됩니다. 2분의 루트 3이. 그래서 2분의 루트 3이 돼야 되니까 요 길이는 2 루트 3의 4분의 1배가 되죠. 자, 코사인 알파를 한다고 합시다. 코사인 알파라면은 요 길이 모른다고 쳐요. 모르고 이거분의 2분의 루트 3은 다시 코사인 알파는 2 루트 3에 대해서 2분의 3 루트 3을 해줄 경우 이 부분이 루트 2가 나와요. 루트 2가 나온다는 얘기는 여기가 3등분점이 된다고 했을 때 얘에 대해서 수직인 녀석은 이렇게 쭉 가면 여기에 도달한다, 이런 얘기가 됩니다. 이걸 이용하면 조금 편한 경우도 있어서 제가 이것도 얘기한 거예요. 좀 번거로우면 그냥 여기서 멈춰도 이 방식으로 해도 무관하죠. 어찌되었든 이런 상태에서 P는 여기 위를 움직인다는 거 어찌되었든 알게 됐어요. 알게 됐고 조건을 봤더니 질문이죠. OP 이거 3배 하면은 3배 하면 어떻게 될까요? 하나, 둘, 셋 이쪽이 가게 되고 그 다음에 3배 하게 되면 이곳에 3배가 가겠죠. 그러면 결국 3OP를 OP-라고 바꿔버리면 3OP, OP 이게 P가 존재하는 영역인데 거기다 3배를 한 게 OP-라고 한다면 OP-는 여기 위에 움직이게 되는 것이고, 여기 위에 움직이게 되는 것이고, 바꿔버리면 결국 이 선분 위에 있는 녀석과 그 다음에 원 위에 있는 점까지 거리의 최대 최소를 묻는 거니까 최대는 당연히 이 지점에서 여기를 연결한, 즉 중심 연결한 다음에 반지름까지 간 게 최대죠. 3루트 2, 루트 2, 4루트 2가 될 것이고, 최소는 이제 여기인데 최소는 여기에서 반지름 길이를 뺀 이게 최소인데 이거를 구하는 방법이 아까 전에 여기 얘기했을 때 이렇게 계산한다면 2분의 루트 3, 2분의 3 루트 3 이런 걸 바로 잡을 수 있어요. 사실은 이 길이 2분의 3 루트 3 이런 걸 바로 잡을 수 있는데 이걸 만약에 못 찾는다면 요 길이가 아까 2루트 2였고 3루트 2고 코사인 정보를 아니까 이 길이를 구할 수 있죠. 그 길이를 구하면 2루트 5가 되고 2루트 5에다가 거리를 곱한 것은 이 길이 2루트 2, 3루트 2 사인 세타를 해서 그렇게 해서 찾을 수도 있어요. 모르면 이렇게 해야 되죠. 모르면 이렇게 해야 되고, 아니면 성분을 잡을 수도 있습니다. 성분 잡아가지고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어요. 어찌되었든 최단거리는 2분의 3 루트 3에서 반지름 길이를 뺀 것이다. 따라서 둘을 곱하게 되면 이러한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. 자, 이 방식으로 접근을 하는 것도 좋긴 한데 종차점에 대한 것이 조금 흔들릴 수 있다. 그래서 이걸로 종착에 대한 정보를 알면 좀 편하겠다. 근데 이거를 여기다 적용을 해줘서 아, 이게 지금 하나, 둘, 셋, 4분의 1 부분이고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다라는 걸 이용하면, 평면 도형 성질을 이용해 주면은 마지막 처리하는 데서는 좀 편하기 때문에 두 가지를 다 활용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요. 그거는 각자 선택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.